제4회 황윤정 즐거운 놀이 한마당이 지난 6월 5일 오후 1시 산성공원 놀이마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공연은 황윤정 국악예술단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경서도 창악회 재담소리 보존회가 주관하였으며 성남시가 후원하였습니다. 황윤정 단장은 서울무형문화재 제38호 이수자로서 사단법인 경서도 창악회 성남지부장, 가천대학교 노래지도과 민요교수, 황윤정 소리국악원 원장, 황윤정 국악예술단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즐거운 놀이 한마당은 시민의 삶을 향상시키고 즐거움과 행복을 함께 나누며 국악예술의 저변 확대를 위한 목적으로 매년 실시하는 행사입니다.
얼씨구나 시원하던데 아니고
이번 공연은 여러 장르로 경기민요, 고전무용, 각설이, 색소폰, 아코디언, 벨리댄스, 가요로 시민과 어울리는 자리로 황윤정 국악예술단의 파티별 동아리 회원들이 준비했습니다.
이 황윤정 국악예술단은 성남 모란 사거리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 선생님께서 38호 문화재 선생님이신 최용숙 선생님한테 사사를 받으시고, 그래서 사회에 봉사도 많이 하시고 또 좋은 호학을 양성을 하시기 위해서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쓰시고 계시는 그런 훌륭하신 선생님이십니다. <laughs>